이 두 놈들에 대한 김어준 공장장의 생각 들어보시죠.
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계엄 십육 일 전 김용현의 지시로 북한 오물풍선 원점 타격을 위한 최전방 부대 대공포 발사 조준까지 했었다고 어제 엠비씨가 단독 보도했습니다. 만약 실제 북한을 원점 타격했다면 전쟁이 났겠죠. 풍선 때문에 전쟁을 일으킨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일이라 합참이 반대하자 그 열흘 후 또다시 발사를 지시했고 또 합참이 반대하자 그로부터 육 일 후 계엄을 선포한 겁니다. 전쟁이 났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까. 윤석열, 김용현은 사형에 처해 마땅하다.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